네, 오늘로 국정감사 5일째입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이재명 정부 첫 번째 국정감사라고들 말씀하시지만 제가 볼 때 이번 국정감사는 내란을 확실하게 마무리 짓고 윤 정부의 무능을 극복하는 윤석열 정부의 마지막 국정감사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10월 셋째 주 토요일인 내일은 문화의 날입니다. 국민의 삶을 더 풍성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문화예술, 그 가치를 생각하면서 위상을 높이는 날입니다. 국민주권정부는 문화 창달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복과 같은 전통 문화부터 음식, 음악, 영화까지 이 모든 한국 문화가 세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께서 말씀하신 문화 강국의 꿈, 그 꿈을 실현해내고 있는 모든 문화예술인들의 노고를 생각하면서 문화가 꽃피는 토요일을 온 국민께서 함께 하시길 기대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어제 국정감사는 온통 김건희 얘기뿐이었습니다. 금거북이 매관매직으로 도마에 오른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과 2023년 종묘에서 차담회를 가진 사실을 밝혀졌고, 지난해 종묘 망묘루 차담회 직전에는 조선 왕실의 신주를 모신 영년전 신실을 개방해서 구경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참고로 이 신실은 후대 왕들도 감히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무릎을 꿇었던 곳입니다. 왕 그 이상의 존재가 김건희였던 것 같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소위 여사님 업체로 불리는 21g은 관저바닥에 일본식 바닥재인 다다미를 깔고 히노키탕을 만들었다고 시인을 했습니다. 우리 전통문화는 구경거리로 삼고 대한민국 대통령 관저를 외색으로 칠해놓은 짓거리를 보면서 일제강점기 창경원이 되었던 창경궁이 떠올랐습니다. 나 같으면 절대 안 산다. 위작이 많지 않느냐. 김상민 전 검사가 뇌물성으로 건넨 것으로 알려진 이우환 화백의 그림에 대해선 김건희가 한 말입니다. 이 한마디로 김건희가 문화를 무엇으로 생각하고 있었는지 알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권력을 만끽하기 위한 도구, 재테크와 돈벌이를 위한 수단 정도로 본 것이 아니겠습니까? 박근혜 정권은 블랙리스트로 문화예술인들을 괴롭히더니 윤석열 정권은 문화예술을 사유화했습니다. 문화예술 관련 기관마다 김건희 라인이 내려꽂혔고 일부는 지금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인들의 작품 하나가 세상에 등장하기까지 인류의 소중한 가치와 역사가 뒷받침되었습니다. 그 성과들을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누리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권력자를 위해 문화예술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이번 기회를 빌려 말씀드립니다. 모든 국민은 성별, 종교, 인종, 세대, 지역, 정치 견해, 사회적 신분, 경제적 지위나 신체적 조건 등에 관계없이 문화 표현과 활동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하고 자유롭게 문화를 창조하고 문화활동에 참여하며 문화를 향유할 권리를 갖는다.
문화기본법 제4조에 명시된 국민의 권리입니다. 저희 민주당은 국민의 문화권 향상과 우리 문화 예술 역량의 강화와 발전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